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 일 수요일 잠언 이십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한결같지 않는 저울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왕은 악인들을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를 그들 위에 굴리느니라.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를 보호하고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니라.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아멘. 이십이 절의 말씀을 집중적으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처음에는 하나님이 복수해 주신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에게 악에게 복수하겠다고 내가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면 여호와가 나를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데, 그 구원은 그 악을 없애는 것, 그 악을 힘들게 하는 것, 그 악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진짜 구원은 내가 해방되는 것입니다. 악을 갚겠다고 생각하며 스스로 힘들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맡긴 후 다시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기다리는 것은 여호와가 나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악과 상관없이 내가 구원에 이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에 이르면 우리는 자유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원에 이르면 우리는 자유하게 됩니다. 여호와의 진리가 나를 자유케 합니다. 여호와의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악에게 복수하겠다고 말하지 말고 행동하지도 않고 여호와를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 것을 가지고 악과 싸우려고 하지 않고 나의 원수와 싸우려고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것조차도 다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